먼저 수지로 말할 것 같으면 지난 2010년 미스 A 멤버로 데뷔, 큰 눈에 오똑한 콧대, 투명한 피부로 독보적인 여신 미모를 자랑하며 대중들의 관심을 모으기 시작.
너 서클에서 인기 많다며?
당연하지.
지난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에서 한가인의 아역으로 출연, 청순하고 풋풋한 매력을 발산해 국민 첫사랑으로 등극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인데요. 그래서인지 2000년대에 태희, 혜교, 지연에 이어 지금은 수지, 윤아, 설현이라고 할 만큼 2010년대 아이돌 3대 여신으로 언급되고 있는 수지.
짱!
아니 근데 이토록 아름다운 여신 미모를 지닌 수지 씨하고 꼭 닮은 스타가 또 있다고요?
궁금하지?
설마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던 축구선수 루이스 수아레스는 아닐 테고,
재수없어.
그것도 아니면 1초 수지 닮은 꼴로 화제를 모았던 개그우먼 안영미 씨는 아니겠죠? 얼핏 보니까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. 아니야.
그렇다면 수지와 닮은 꼴로 불리는 스타는 과연? 명단 공개 파인더에서 싱크로율 70%를 기록한
Yes, I love it! 아이언이다! 안녕하세요.
걸그룹 I.O.I와 다이아의 멤버인 정채연이었습니다.
긴 생머리에 그냥 이렇게 하얗고 이래서 그런 것 같아요.
두 사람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얀 피부에 뚜렷한 이목구비, 외모에서 풍겨나오는 청순한 분위기까지 똑 닮은 외모를 자랑해 마치 친자매가 아닌가 의심될 정도인데요. 그래서일까요?
프로듀스 101 지는 꼭 될 거란게요. 투표해요. 이?
정채연은 지난해 1월 엠넷 프로듀스 101에 출연할 당시
가만히 있어도 이뻐요.
너무 예쁘다 진짜.
왜 이렇게 예쁜 거야? 어머.
수지와 흡사한 여신 미모 덕분에 리틀 수지라 불리며 최종 순위 7위를 차지했을 만큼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
깜짝깜짝깜짝깜짝 놀랐는데
두 사람이 출신 고등학교가 같은 것은 물론 수지에 이어 정채연 역시
공부하려고 노량진까지 왔으면 공부나 하시지.
지난해 10월 인기리에 종영한 tvN 드라마 혼술남녀에서 노량진 여신 채연 역을 완벽 소화하며 연기돌로 인정받은 뒤 현재 두 사람 모두 노래와 연기, 다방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점인데요. 이야, 이제 보니까 외모뿐만 아니라 끼까지 닮았네. 아유, 누가 보면 잃어버린 가족인 줄 알겠어요.
너무 신기하고 재밌었고.
네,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청순한 외모에 재능까지 똑 닮은 수지 정채연이 명단 공개 6위에 올랐습니다.
즐거움의 시작. TVN.